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 랜선 집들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저희 집 베란다는 비확장형이라 가지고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요. 보시면 수채화 고무나무도 있고, 지금 치커리랑 저희 집에 육지 거북이가 살고 있거든요. 아주 작은 그 치커리를 좋아해서 이렇게 치커리를 키우고 있고, 구근, 지금 튤립 구근이랑 수선화 구근을 지금 뿌리 내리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후쿠시아예요. 후쿠시아가 정말 쉼 없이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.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천리향, 여기는 벵갈 고무나무. 벵갈 고무나무는 지금 한 5년 가까이 키우고 있어요. 여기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진 찍는 공간이고요. 이렇게 소포라도 있고, 색깔이 지금 어두워 잘 안 보이는데 귤도 예쁘게 익어가고 있어요. 황칠나무 아주 멋스럽죠? 그리고 저희 집에서 가장 비싼 식물인 것 같아요. 제가 식물에 비싼 식물은 이렇게 못 키우는데 무늬 몬스테라예요. 예쁘게 수형이 잘 잡혔죠? 자, 이 공간. 그리고 진짜는 여기입니다. <laughs> 이쪽이 제가 제라늄을 좀 좋아해서 제라늄도 많고요. 필라페페. 돈을 가져다 준다는 필라페페 또 키우고 있고요. 홍콩 야자도 있고, 얘네들은 다 제라늄들이에요. 1, 2초. 엄청 예쁜 1, 2초. 외목대로 키우고 있어요. 이렇게. 여기는 저희 집에서 가장 양지인 장소예요. 아침 일찍부터 한 3시까지는 계속 이렇게 햇빛이 드는 구간이에요. 그래서 햇빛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고, 보통 꽃이 피기 시작하는 제라늄, 꽃대 올리는 제라늄들도 많이 놔둬요. 지금 꽃이 별로 없는데 아메리칸 블루가 지금 <laughs> 물을 안 줬다가 지금 방금 줘서 조금 처졌지만 꽃을 간간히 올리고 있어요. 어쩔 때는 꽃을 한가득 피우고, 어쩔 땐 날씨가 어저께 좀 흐렸어가지고 이렇게 한 2개 정도 이렇게 위에 행잉 식물들을 걸어뒀고요. 이 지금 화분 선반대, 화분 진열대가 되게 깔끔하고 튼튼하고 행잉도 걸어둘 수 있어서 좋아요. 요거 출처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어요. 사랑초, 우리 집 사랑초. 햇빛을 얘가 지금 딱 못 받고 있네. <laughs> 사랑초가 꽃을 계속 올리고 있어서 너무 예뻐요. 귀엽고. 그리고 우리 밑에 제라늄들, 꽃핀 제라늄들 너무 예쁘죠? 그 밑에는 그냥 삽목해둔 애들이랑 여러 가지. 저희 집은 뭐가 잡동사니 많답니다. <laughs> 이것저것 시도도 많이 해봐서. 얘는 아까 전에 보여드린 후쿠시아 삽목한 거예요. 근데 삽목했는데 되게 작은 아이를 삽목했는데 뿌리를 잘 내리더니 이렇게 꽃대를 올렸어요. 얘도 보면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자르기 싫어요. 이렇게 어떻게 피는지 또 궁금해요. 늘 <laughs> 테스트하고 늘 알아보는 요 재미죠. 자, 이렇게 별거 없지만 제가 이번에 릴스를 올렸었는데 조회수가 상당하더라고요. 정말 그냥 이렇게 베란다 쪽 모습을 올린 영상, 짧은 영상의 릴스였는데 조회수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길래 요런 게 궁금하실까 싶어가지고 그냥 저희 집 베란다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햇빛 내리쬐는 화창한 날씨에 꽃들이 햇빛에 이렇게 쬐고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같이 행복하죠? <laughs> 저도 지금 이 시간을 가장 좋아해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